보디빌딩 시합에서 승리를 거두려면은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본인만의 강력한 무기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빅라미처럼 엄청난 근육의 사이즈로 상대방을 제압하거나, 김명섭 선수처럼 완벽한 definition을 가지고 있거나, 플렉스 휠러처럼 완벽한 자연미로 상대방을 압도하거나, 이렇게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본인만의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지 보디빌딩 시합에서 챔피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 역사상 최고의 자연미를 자랑했던 보디빌더 이천구 년도 미스터 코리아 박인정 선수의 몸을 완벽 분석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십일일생, 전남 담양군 출신입니다. 키 백칠십 센티미터, 시즌 팔십 킬로그램으로 현역 시절 라이트 미들급에서 활약했습니다. 이천칠 년도 와이엠씨에이 보디빌딩 대회 그랑프리, 이천칠 년 지금은 없어진 인천 전국 오픈 보디빌딩 대회 무제한급 우승, 이천팔 년 미스터 아시아 보디빌딩 대회 금메달, 이천구 년 대망의 미스터 코리아 그랑프리전에서 부산의 장병호, 경북의 이상은 선수를 꺾고 모든 보디빌더들의 꿈인 미스터 코리아에 등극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전국체전에서 여러 차례 우승을 거두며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을 대표하는 보디빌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올드스쿨 보디빌딩 팬들은 다 아실 건데 인천 전국 오픈 보디빌딩 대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 역사상 처음으로 상금이 걸린 대회였습니다. 일 위가 아마 오백만 원인가 그랬을 겁니다. 이 대회가 굉장히 재미있었던 게 체급 없이 치러지는 경기였습니다. 무제한급이었습니다. 그때 당시로는 굉장히 파격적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오픈 보디빌딩 대회에서 박인정 선수가 이 위에 이진호, 박기석, 이승철 이런 당대 최고의 보디빌더들을 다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선수들 외에도 천재로 불렸던 한슬기 선수와의 대결에서 우승을 거둔 적도 있고, 이천칠 년도 와이엠씨에이 보디빌딩 대회 그랑프리전에서는 황철순 선수의 사부인 강인수 선수를 제압하고 그랑프리를 차지했습니다. 전국 체전 보디빌딩 대회에서는 현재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을 대표하는 보디빌더인 김성환 선수와의 대결에서 승리를 주고받았습니다. 전국체전에서는 김성환 선수한테 진 적도 있고 이긴 적도 있습니다. 승패를 주고받았습니다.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에서 이진호, 이승철, 김성환, 강인수, 한슬기 이 선수들을 다 이긴 보디빌더는 박인정 선수가 유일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이천구 년도 미스터 코리아 그랑프리전 당시 박인정 선수의 규정 포즈를 보면서 박인정 선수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디빌딩에서 가장 중요한 포즈, 라인업 포즈입니다. 사실 심판들이 밥만 먹고 보는 게 선수들 몸이라서 웬만하면은 이 라인업 포즈에서 순위가 다 결정 지어집니다. 그래서 라인업 포즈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이 포즈 하나만 보더라도 박인정 선수의 완벽한 자연미를 여러분들은 잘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혼자 있을 때도 정말 좋지만 다른 선수들과 비교해서 보면은 박인정 선수의 체형이 얼마나 잘 타고났는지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작은 두상, 넓은 어깨 프레임, 짧고 가는 허리, 긴 팔과 긴 하체 근육, 어디 하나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보디빌딩 규정 포즈 첫 번째, 정면 양이두근 포즈입니다. 박인정 선수의 장점을 가장 잘 보여주는 포즈 중 하나로 볼륨감 넘치는 팔 근육과 굉장히 잘 발달된 전완근, 넓고 긴 광배근과 짧은 허리, 완벽한 복근 컨트롤, 봉공근이 선명할 만큼 잘 분리된 하체 근육까지 일 번 포즈의 교과서라고 불릴 만큼 정면 양 이두근 포즈에서는 약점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삼 번 옆가슴 포즈 역시 큰 단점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코넛 같은 후면 삼각근과 definition이 굉장히 좋은 가슴 근육, 또 정면 하체 근육 못지않게 잘 발달된 옆 하체와 종아리까지 박인정 선수의 장점을 잘 보여주는 포즈 중 하나가 바로 삼 번 옆가슴 포즈입니다. 박인정 선수는 몸도 정말 좋았지만은 포즈도 굉장히 잘 잡았습니다. 삼 번 포즈를 잡았을 때 복근이 이렇게 선명하게 나올 정도로 포즈를 잡는 보디빌더가 잘 없는데 본인의 몸의 장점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알고 보디빌딩 포즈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뛰어났던 보디빌더였다고 생각합니다. 현대 보디빌딩에서 가장 중요한 포즈 중 하나인 사 번 후면 양 이두근 포즈입니다. 전체적으로 등 근육이 굉장히 두껍게 잘 발달되어 있고 짧은 허리로 인해 등 하부까지도 빈틈이 없이 꽉 차 보입니다. 후면 대퇴 이두의 날카로운 다이어트 상태까지 후면 하체의 근육 발달 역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박인정 선수가 모든 근육 부위의 발달이 다 좋았지만 이 전완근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몇 년 전에 시합장에서 우연히 뵀는데 아직도 전완근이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웬만한 보디빌더들 팔보다 전완근이 훨씬 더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모든 남자들의 로망, 복근 포즈입니다. 박인정 선수의 복근은 사슬 모양의 약간 비대칭이지만 그냥 갈라지기만 하는 그런 평범한 복근이 아니고 복근 다마가 하나하나 툭툭 튀어나오는 굉장히 입체감 있는 복근 근육입니다. 복근이 비대칭이라도 이렇게 벽돌처럼 툭툭 튀어나와야지 무대에 섰을 때 저지들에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복근 모양이 아무리 좋고 크기가 크더라도 밋밋하게 갈라만 지는 복근은 무대에 섰을 때 굉장히 밋밋해 보입니다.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 역사상 가장 멋진 복근은 오경모 선수죠. 솔직히 비교 대상이 없을 만큼 굉장히 압도적이었습니다. 모든 보디빌더들의 로망인 포즈, 상체의 근육량이 많아야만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는 muscular 포즈를 가장 멋지게 표현한 보디빌더 역시 박인정 선수였습니다. 박인정 선수의 most muscular 포즈는 완벽함 그 자체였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바디 리액션 하면서 약점이 없다고 얘기했던 보디빌더가 딱 두 명 있었습니다. 조왕붕 선수랑 황상진 선수, 이렇게 두 명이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박인정 선수 역시 약점이 없는 완벽한 육체미를 자랑하는 보디빌더였습니다. 그래도 약점을 얘기하라면 하체 모양이 약간 일자 모양이었는데 하체 분리도가 워낙 좋으니까 하체가 그렇게 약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박인정 선수의 체형에는 이런 하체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오히려 빅라미처럼 그런 터질 듯한 하체였다면은 오히려 자연미는 많이 반감됐을 겁니다. 제가 썸네일에 지금 현역이었다면 미스터 올림피아 탑 파이브 가능했을 거라 이렇게 문구를 적어놨는데, 지금 만약 박인정 선배님이 삼십 대 중반에 현역에서 활약하고 있는 보디빌더였다면은 클래식 피지크 종목에서 분명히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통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박인정 선배님의 현역 시절을 직접 받는 보디빌딩 팬들이나 보디빌더라면은 아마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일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 박인정 선배님의 애제자가 미스터 인천 그랑프리를 차지했는데 본인 몸만 잘 만드는 보디빌더가 아니고 지도력 또한 굉장히 뛰어난 보디빌더가 박인정 선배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 역대 최고의 자연미를 자랑했던 이천구 년도 미스터 코리아 박인정 선배님의 바디 리액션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분석을 원하는 선수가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이왕 보시는 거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